영화랑 애니랑 몽땅 씨네몽땅. 어릴 적 마을을 떠났던 소년이 할아버지가 돼 홀로 돌아왔습니다. 할아버지는 항상 낡고 커다란 배낭을 메고 다녔는데요. 집 앞에서 놀던 아이들은 낯선 할아버지를 보고 깜짝 놀랐죠. 자신의 집으로 돌아온 할아버지는 배낭도 벗지 않은 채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하룻밤 사이 할아버지에 대한 소문이 온 마을에 퍼졌고 마을 사람들은 할아버지가 나타나기만 하면 수군거렸는데요. 사람들은 할아버지의 배낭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궁금해했고 궁금함은 곧 끔찍한 소문으로 바뀌었죠. 배낭 속에 죽은 아이들이 들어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 모두가 할아버지를 따가운 눈초리로 바라보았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식당에서 누군가 할아버지의 빵을 훔쳐갔죠. 그건 배낭을 메고 있는 작은 소년이었습니다. 불안한 듯 주위를 둘러보며 허겁지겁 빵을 먹던 소년에게 할아버지가 물잔을 내밀었는데요. 그런데 사실 소년은 할아버지의 눈에만 보였죠. 이상하게 쳐다보는 사람들을 피해 밖으로 나가려던 할아버지가 배낭 무게에 주저앉자 종업원이 도우려 했지만 할아버지는 손길을 뿌리치고 재빨리 자리를 피했습니다. 할아버지의 행동을 수상하게 여긴 사람들은 배낭에 어린아이의 머리가 가득 들어있을 거라고 확신했는데요. 얼마 뒤 할아버지는 깊은 잠에 빠졌죠. 그러자 배낭을 맨 소년이 다가와 흔들어 깨웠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며칠 사이 할아버지의 집 앞에 낙엽이 수북하게 쌓였고 할아버지가 죽었다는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찾아왔는데요. 그런데 할아버지를 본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라고 말았죠.
배낭을 내려놓은 할아버지가 천장에 둥실둥실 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게다가 창문이 열리자 할아버지가 바람을 타고 날아가기 시작했는데요. 사람들은 소문만 무성했던 할아버지의 배낭을 열어보았고 그 안엔 놀랍게도 어린아이의 머리가 아닌 돌이 가득 들어있었죠. 또 다른 사람들은 할아버지를 잡으려고 헐레벌떡 쫓아갔습니다. 하지만 배낭을 벗어던진 할아버지는 마치 홀가분하다는 듯 훨훨 날아갔는데요. 사람들은 나무에 걸린 할아버지를 끌어내렸죠. 그런데 할아버지를 관에 넣었더니 이번엔 관이 날아갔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할아버지의 관 속에 배낭을 넣자 드디어 관이 바닥으로 가라앉았는데요. 그제야 모두 한시름 놓을 수 있었죠. 배낭을 끌어안은 할아버지의 모습은 평온해 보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배낭을 맨 노인은 한국영화 아카데미 최우수 졸업작품을 시작으로 우리나라를 비롯해 이탈리아, 프랑스, 일본, 중국 등 다양한 나라의 영화제에서 상을 받은 애니메이션인데요. 그런데 이 작품은 동화책으로 더욱 잘 알려져 있죠. 배낭을 맨 노인 동화책은 내용의 창의성과 우수성을 인정받아서 초등학교 육 학년 이 학기 국어 교과서 낙원에도 수록됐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삶의 무게를 짊어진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 그건 선천적 장애일 수도 있고 안 좋은 가정 형편일 수도 있고 지긋지긋하게 밉지만 버릴 수 없는 가족일 수도 있고 트라우마가 남긴 마음의 상처일 수도 있는데요. 또는 세상의 통념이나 제도 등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회로부터 강요된 걸 수도 있죠. 죽어서도 완전히 벗어버릴 수 없는 업보나 굴레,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는 삶의 무게가 어깨를 짓누르는데요. 배낭을 맨 노인에선 이를 돌덩이가 든 무거운 배낭으로 표현했죠. 그런데 만약 몸이 둥실둥실 떠오르는 노인에게 배낭이 없었다면 그는 사람들 속에 섞이지 못한 채 겉도는 생을 보내야만 했을 겁니다. 배낭 없이 부유하는 삶이 자유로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삶엔 또 다른 문제가 있는데요. 기성의 사회 통념이나 제도, 가치관을 부정하고 탈사회적으로 행동했던 히피들이 살인과 마약에 찌들어 몰락했던 걸 생각해보면 알 수 있죠. 배낭은 분명 노인을 짓누르는 고통스러운 것이었지만 그가 땅에 두 발을 딛고 평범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었는데요. 그러니 어쩌면 배낭은 삶의 무게이자 굴레이면서 그의 영혼의 무게이자 인생 그 자체라고 말해야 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누구에게나 짊어져야만 하는 삶의 무게가 있지만 사람들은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남이 짊어진 걸 보며 놀리고 흉보고 무서워하기도 합니다. 까마귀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허수아비는 마을 사람들이 만들어낸 온갖 소문에 시달리는 노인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데요. 사람들의 수군거림을 의연하게 견뎌내던 노인은 죽은 뒤에 날아올라 허수아비에게서 까마귀들을 내쫓아버리죠. 그러자 허수아비가 고마운 듯 미소를 지었습니다. 작품에 등장하는 배낭을 맨 소년은 노인의 어린 시절 모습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소년의 주위엔 아무도 없었고 소년은 세상이 무섭게만 느껴졌는데요. 어른들은 소년을 뒤돌아보지 않은 채 안개 속으로 사라져버렸죠. 두려움에 떨던 소년은 마을을 떠났고 노인이 돼서야 더 커다래진 배낭을 메고 마을로 돌아왔는데요. 노인이 그러했듯 소년들은 언젠가 마을을 떠날 테고 먼 훗날 할아버지가 돼 돌아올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씨네몽땅이 행복할 예정이에요.